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허물 많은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허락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2024년이 어느덧 전반기를 지나고 하반기로 향합니다. 귀한 목사님 보내주셔서 지난 6개월 동안 몸된 제단 상처난 심령들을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살펴주시고 회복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교회의 각 기관들이 구성되어 새로운 임원들을 선출하여 하반기를 준비합니다. 맡기신 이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제 새로운 은성의 미래를 열어갈 수 있도록 온 교회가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이 지역에 소망이 되는 우리 은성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대통령 이하 모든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국민을 두려워하며 정직하고 성실하게 일하게 하옵소서. 저 북녘 땅 복음으로 통일되는 그날까지 전쟁의 위협에서 지켜주시고 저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게 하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믿는 자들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겨지도록 강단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선포되도록 붙들어 주시고 정직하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셔서 코로나 이전으로 회복할 수 있도록 온 교회가 깨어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몸된 제단 오늘부터 해피문화교실이 운영됩니다. 부서마다 즐거움과 유익한 모임들이 되게 하시고 온 교회가 사랑으로 하나 되는 귀한 모임들이 되게 하옵소서. 교회 학교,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교역자님들과 교사들이 성령 충만함으로 힘을 다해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귀한 생명장치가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인도네시아 단기 선교를 준비하는 선교팀에게 영적 무장을 통하여 기도하고 밟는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씨앗이 심겨지게 하옵시고 잘 준비하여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이란 제하의 말씀으로 전하시는 홍기철 담임 목사님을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귀한 말씀 온전히 전하실 수 있도록 성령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말씀을 받는 저희들 신비에 새기는 귀한 은혜를 주셔서 한 주간 영의 양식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배를 위하여 정성껏 준비한 샬롬 찬양대의 찬양을 받으시고 저들의 수고와 헌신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군에 있는 청년들, 학업으로 생업으로 출타 중인 은성의 모든 권속들에게 우리와 동일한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병원에서 가정에서 치료 중인 환우들 주님 만져주셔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님, 원치 않는 화재로 인해 어려움을 당한 가정이 있습니다. 하나님 위로해 주시고 성도들이 마음을 모아 기도하며 위로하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태중에 있는 아이로부터 노년이 이르기까지 은성의 모든 권속들에게 이 한 주도 주님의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